안녕하세요. 유돌티비의 유돌.
리롬입니다.
자, 오늘은 소드앤실드 시리즈 마천퍼펙트 한 상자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마천퍼펙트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발매가 됐었네요. 지금 이 년이 조금 넘었네요. 예.
예.
여기 보시면 메인이 두랄루돈이죠.
예.
예, 두랄루돈이 메인이네요. 여기서 제일 좋은 카드가 제가 알기로는 두랄루돈 하이퍼 레어 특일입니다.
네.
그거 한번 도전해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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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총 삼십 팩 들어있고요.
네. 몇 개씩 까요?
음, 한번 섞어서 까볼까요? 자, 하나씩 까서, 아이고, 무너져 버렸어요. 한번 개봉을 한번 해봅시다. 꽝! 자, 제가 한번 볼까요? 게올로, 앱솔, 어? 하나 나왔습니다. 루가루암 V. 루가루암 V 하나 나왔습니다. 어? 뭐예요?
꽝.
꽝이에요?
네.
자, 리롬 꽝입니다.
예.
자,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 꽝이네요. 보여주세요.
구멍파기 글로벌.
어? 그건 뭐예요? 자, 글라이거, 블로스터, 클래피, 도깨굴, 가라르 프리저 레어네요. 꽝.
트윈 에너지.
어? 슈퍼 레어? 어, 이거 나중에 볼게요.
어.
슈퍼 레어 벌써 나왔어요. 아, 두랄루돈 나와야 되는데.
어, 트리플 레어.
어? 뭐예요?
더스트나.
더스트나?
약간 눈이 좀 더럽게 생겼네요.
근데 캐릭이 되게 이상하게 생겼네요.
약간 쓰레기통 둘러싼 느낌?
예쁘진 않아요. 아, 저는 꽝. 네, 보여주세요.
가랄 썬더.
꽝인가요?
예.
저도, 어? 저 루가루암 V 나왔습니다.
와, 중복이다.
루가루암 V.
<laughs>
근데 왜 똑같은 게 나오지?
맞아요.
아, 제발. 두랄루돈. 아, 꽝이네요. 아, 두랄루돈 트리플 레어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대로 끝인가요? 자, 아차, 오, 저 또 뭐 나왔어요?
어?
오, 두랄루돈.
다행히 두랄로.
와, 두랄루돈 브이맥스 트리플 레어 하나 건졌네요. 두랄루돈. 저게 하이퍼 레어로 나왔어. 어?
스윗.
스이쿤 V. 스이쿤 V. 저는 꽝.
빙큐.
꽝인가요? 저는, 아, 저도 꽝이네요.
근데 스쿨걸 되게 예쁜 것 같은데 얼마예요?
스쿨걸, 어? 스쿨걸 모르겠어요. 스쿨걸, 오. 스쿨걸 우리 있나요?
되게 가치가 좋을 것 같은데.
스쿨걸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저는 연꽃몬. 과연, 아, 꽝이네요. 꽝이에요, 꽝. 몇 팩 안 남았어요, 이제 벌써. 자, 볼까요? 홍수몬. 자, 두랄루돈 가자. 아, 역시 두랄루돈은 안 나오네요.
흉내내기 아저 아가씨 얘가 마리를 흉내내고 있어.
그래요? 흉내내기 아가씨? 금랑! 오, 금랑 오랜만에 또 듣네. 금랑 카드 저도 몇 개 갖고 있거든요.
금랑 슈퍼레어가 예.
아, 오, 두랄루돈! 이번에 V.
근데
아까 브이맥스 나왔는데 이번에 V 나왔어요.
금랑이 역해가 아니래갖고.
어, 이제 몇 팩 안 남았어요. 자, 아, 꽝! 아, 두랄루돈 하이퍼 레어 특일 안 나오나요?
어, 깡.
마지막 팩 하나 해주세요.
제가, 제가 까요.
네. 제가 아까 슈퍼 레어 카드 나온 거 아직 안 봤거든요. 어떤 건지 몰라요.
근데 이거는 일단 이렇게
네. 뭐예요?
마지막.
호박이? 하리몽. 일격의 두루마리. 뭔가요 이게? 자, 이번엔 제 슈퍼 레어. 아, 일단은 하이퍼 레어가 아니기 때문에 두랄루돈 하이퍼 레어 특일은 아닌가 봐요. 푸린. 뭐죠? 우루? 저 배우루는 들어봤는데 우루가 진화하면 배우루인가요, 여러분? 모노두, 하리몽, 아, 슈퍼 레어. 어? 일단 트레이너스는 아니네요. 자, 확인해 볼게요.
아, 틀도 아니야.
아, 특일 아닌가? 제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카드가 뭔지 저 솔직히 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브랄론.
자, 두랄루돈 하나, 둘, 셋! 어!
아, 이거 있나?
스이쿤! 아, 글쎄요. 이거 없는 것 같은데요. 스이쿤 V 나왔습니다. 스이쿤 V. 아, 아쉽네요. 그럼 오늘 나온 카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예.
일단은
야.
V카드 루가루암 쌍둥이 나왔습니다. 두 개, 두 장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랄루돈, 오, 그래도 두랄, 두랄루돈 V double rare.
루알로도.
그 다음에 스이쿤 V double rare. 그 다음에 triple rare 한번 볼게요. 두랄루돈 triple rare. 아, 이게 hyper rare로 특일로 떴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더스트나 브이맥스 triple rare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히트카드 스이쿤 V super rare.
요즘 운이 안 좋습니다.
그러게요. 아, 두랄루돈 hyper rare 특일. 하지만 제가 솔직히 뭐 두랄루돈 hyper 특일은 제가 갖고 있거든요. 근데 뭐 등급을 보내지는 않았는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요 카드입니다.
아, 이거, 이거 나왔으면 이번에 여러분에게 나눔해드려요.
두랄루돈. 아, 그러게요. 나눔 해드릴 수도 있었는데. 제가 이거 지난번에 예전에 제가 이거 마천퍼펙트 개봉했을 때 오, 이 두랄루돈 hyper rare 특일 나오고서 진짜 소리를 질렀었어요. 너무 감격해서. 이것도 잘 봉입률이 이게 잘 안 나오는 편인데 hyper rare 특일이 그래도 운 좋게 그때 한번 개봉해가지고 뽑았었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공정하자가 있어서 제가 등급은 보이진, 보내진 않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께 이거 한번 카드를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새로운 카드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